<laughs> 사백 급이야 다 합쳐서? <laughs> 일로 안 가도 내가 먹게 먹고 갈게 이거.
네. 이미 먹기 시작했는걸.
아, 먹고 가기 편해가지고.
그러면 난 이쪽에 안전을 확보하고 가겠어.
어,
또.
퓨.
그러면요?
너희는 브리스톨에서 카인 안 뽑을 줄 알았다.
전판 친구들이에요. 어차피 도움도 안 되는 거 이 사람 먹어야겠다.
아.
<laughs>
<laughs>
네. 아, 안 되네. 오, 쉣!
어.
이 사기 라인들을 보여주지. 엄마.
어, 서로 살렸다. 어!
안 돼!
아.
근데 얘네 엄청 늦게 올 텐데?
빅터, 빅터, 빅터 나왔어, 빅터 나왔음.
응.
와,
와, 족,
절대 일찍 못 오는데?
고수, 고수, 고수.
족고수.
개고수. 와, 고수.
족고수.
오, 대박. 아, 카운터 나왔어. 대박인데.
아니야, 근데 많이 맞았어. 아, 저 개피인데 저거.
난 아이작은 제가 못 잡아요, 이거.
토마스.
한번.
잘못 썼어.
이거 한번 놓치겠다. 네, 스페랑 있, 다 있을 거예요, 아이작. 오케이.
<laughs> 아, 이제 이것만 하면 그냥 맥을 못 추네.
아, 이게 안 죽네.
어, 아깝다.
아, 야, 진짜 안 죽네 저거.
그, 우리 서로 살려준 걸로 해요.
아, 진짜 아깝다.
나이스. 어, 근데 아이작 좀 치네?
와, 와,
무시하면 안 되겠네.
아, 이제 좀 해요?
네.
예, 아, 놀랬네.
무빙이 심상치 않았어.
아이작이 전판 다이무스인데?
사실 숨겨왔던 자아인 걸까?
아,
생유주였던 걸까?
그럼 내가 저기 립 가져올게.
이거 한번 초기화만, 초기화만 한번 하겠어. 트루퍼 방어.
어,
야외.
나 먹어라.
아이작 오른쪽.
어, 나 적 토마스 평탄 줄 알았네. 깜짝 놀래라.
먹을 립이 없네.
아이작 오른쪽.
빅터 오른쪽? 라임이네요.
박스 뛰고 있네.
레베카가 완전 지키고 있네.
F 노스펠.
아,
얘 다 올 듯? 야, 이거 호자, 아니, 호자래. 트루퍼, 이거
어,
아,
광폭카드 씀.
까비.
개바다. 잡는 건데 저거. 아,
또 라따기가 없어가지고.
아, 제가 라따 이거 써서.
이거 왼쪽에서 합시다. 트루퍼 때문에 안 되겠음.
트루퍼가 이 집을 가야 이 새끼 내가 다시 여기서 라인을 끊는데.
잠깐만, 나, 내가 트루퍼 어그린가 봐.
뭉칠 거임?
네, 없어요.
내가 밖으로 꺼낼게요.
라인 케어로 오긴 했어요.
어,
빅터 센터?
너 여기 고립이야. 고립 아니네? 애들 다 왔다.
어머나.
오, 대, 대박이었음.
아니, 왜 일로 갔어?
<laughs> 아, 안 녹지롱.
어, 개마일, 개마일, 개마일라고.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아니, 이게 왜, 마- 와.
아, 씨발 이거 맞네.
어, 클리브가 다 한다.
어, 아, 뭐야?
클리브가 다 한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미친.
아이.
어.
열어줘잉. <laughs> 레나 죽어.
레나, 레나 폭진했다.
아, 씨발.
<laughs>
레나 침착해.
아, 깨져? 어, 살아나오시는데?
오, 살았네. 살았으면 이득이.
어, 씨발 쫓아왔네.
아니, 살디가 살디가 살 때까지 아니구나.
저, 잠깐, trooper가 또 나야.
저도 갈 겁니다. <laughs> 도망가.
또 근다로 날먹하네.
아, 개사기다. 진짜 개좋다. 쟤네는 저러는데도 왜 도일 안 하지?
뭘 막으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laughs> 어, 나 개같네. 궁 쓸 때마다 카운터 생각해야 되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오, 야, 야, 야.
응애. <laughs> 응애 도와줘.
나이스.
파워가 비었는데?
피 좀 채우고 가겠다.
어휴, 아쉽네요.
어, 뒤에 베카? 오른쪽 빅터?
다시 리정치하러 가야겠다.
아하하, 잘 가라.
<laughs> 죽었다, 이 녀석.
레카, 너는 할 수 있는 게 없지.
어, 여기 빅터 소리가 나는데?
안녕하세요.
어, 이거 아이작 잡죠?
아, 이렇게 잡으겠네.
억지로 잡을 수 있나요?
아, 잡고.
네.
아, 잡고 있나?
레베카 꺼냄.
스킬 없어?
아, trooper 지랄하지 마.
레베카 꺼냄. 이제 알아서.
빅터 다운. 아이고.
잠깐만요. 한번 땡겨가서 잡아야겠다.
오, 대박! 대박은 아니고요.
아.
아,
빅터. 빅터, 빅터.
아, 업을 썼다.
아! 나
까비.
아, 빅터 존나 아파.
저기 맞춰 잡, 잡으려 그랬는데, 씨발.
이제 그냥 나가야 될 듯.
어! 아, 저 살 것 같, 살 것 같은데.
나 살, 살.
어! 조졌다, 이거.
아야야야야야야.
어!
아직 안 죽었어. 당신 아직 안 죽었어요.
<laughs> 동맹차!
그럼 나 리 편만이 먹고 갈 것도 돼요?
어, 저도 죽었거든요. 이거 그냥 가세요, 가세요.
<laughs> 림 먹고 가도 되네.
미안해요.
쓸 수가 없다.
<laughs> 레나도 죽겠는데, 이러면?
잠깐만, 조금만 더 버텨봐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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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궁, 어, 나 왜 궁, 어.
아,
일단 살았어.
레나 다시 머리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앞에 애들 와요, 이제.
제발! 죽었다!
어, 일단 그건 먹었다.
먹었다, 먹.
<laughs> 클립, 클립 이제 할 거 없어. 클립 할 거 없어.
어, 어, 나 궁 끝났어, 궁 끝났어.
도망가야 돼.
개피, 개피.
어, 개새끼.
어, 근데 이겼는데? 싸워도 이기겠는데?
뭐야, 뭐야.
야, 씨발.
제가,
신발만 있었더라면.
제가 바로 빠르게 놈들의 뒤를 노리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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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타워, 타워 가자, 타워. 어디가?
까비.
아, 개 아깝다.
<laughs>
나는 몰라. 다 없을 거야. <laughs>
이, 이것만, 이 한 번만 깨줄 사람.
날 먹고.
아, 나 배달됨.
어, 나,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나도 불가능, 나도 불가능. 절대 불가능. <laughs>
이건 안 됨.
아니, 데드맨으로 완전 바리케이트 안에 들어가더라고요.
어, 이건 절대 불가능.
어, 여기 라인 탄다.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탔어.
먹, 먹으면 될 듯? 먹으면 될 듯?
아니야, 아직 안 탔어.
먹으면 될 듯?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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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으면 될 듯?
이제, 진- 이제 진짜 타.
아니야. 아, 그래, 진짜.
와, 이거 눈으로 보여줘야 믿네. 얼마나 신뢰가 무너졌으면.
다 드세요, 다 드세요.
<laughs> 어, 센터 탈 것 같은데?
어, 라인 탄다, 라인 탄다.
어, 이거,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될 듯.
라인 탄다, 라인 탄다. 오!
아, 이거 맞았는데 쌍강과실로 가도 됨? 내가 아, 어, 맞았는데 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한문철 티비? <laughs>
와, 오른쪽에 다 있어, 오른쪽에 다 있어.
얘네 여기 없는데? 왼쪽 비었네.
이걸 아무도 안 먹네? 내가 먹어야지. 오른쪽에 빅터. 아이작 조심. 아이작도 있었는데. 아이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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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아, 까비. 아이작 물면 잡을 수 있는데.
감동이에요.
멜그람.
땡.
어우, thank you.
어, 아이작이 먹었어. 내가 이거 나오자마자 가져가야겠다.
백화.
아이작 여기 있네.
어, 토마스 아이작 잡으러 가자. 안 되겠다. 센터에서 뭐 하고 있어?
응?
아이작, 아이작 살짝, 이 가면 살짝 볼까?
오른쪽 빅터.
상자 뒤에 있어?
아니요, 없는데요? 그냥 갔는데요? 얘?
어.
갔어요, 갔어요.
다 오른쪽으로 갔나 보다. 다 오른쪽으로
센터,
딴 데로, 딴 데로
갔다.
눈, 눈, 눈치 깠다.
갔다, 딴 데로 갔다.
나도 빠짐. 나한테 올 것 같아.
근데 이거 배달하면 그만인데.
어, 다시 왔, 왔다.
네, 좋네요, 이러면.
얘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트룹 개피? 뭉치?
보이자.
해피 빠짐.
트룹 컷.
까비.
맥스비 부탁해요. 적들은 어디에 있나요?
아, 다 도망갔어. 왼쪽 라인 탄다, 왼쪽 라인 탄다. <laughs>
허겁지겁.
마법의 단어네. 아이작 센터. 아, 이거 먹나?
그냥 뭐, 너네 라딱이 없잖아 한번 하고 그냥 가죠. 오, 사익해, 사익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응, 할거 다 했다, 할거 다 했다.
<laughs> 오, 다들 이쪽으로 안 가잖아.
이제, 지, 이제 지쳤는가 보다. 포기한, 포기한 듯.
보이는 애들아.
<laughs> 라인 먹으러 가네.
감동이에요.
열심히 립 먹네. 이십 찍으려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아이작 앞에.
이제 한 마리야.
빅터.
<laughs>
빅터 사십.
어, 야, 오, 야, 미친 새끼, 아이작.
어, 저, 저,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어, thank you. 아,
여기 두 마리였거든요.
너 쓰레기 없잖아, 근데.
토마스랑 백화?
앞에.
포기해라, 이 녀석들아.
포기해라.
플래시. 방해하지 마.
아, 빅터 나갔네. 아까워라.
다, 다 잤어요.
절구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잡기 나오고 있음.
아, 바람에 가고 있다.
얼었다, 얼었다.
야, 니네 빅터 죽었어, 근데.
잡기 중. 얘 상종 있나요?
모르겠어요.
아, 호자야. <laughs>
나이스.
안 갇혔어, 안 갇혔어.
아마.
어, 레이저 뭐야? 아, 나야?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어.
아, 그래, 나는 아니구나, 레이저가.
토마스 잡았으면 가죠?
음, 형 잡았어.
토마스 잡았으니까 와.
아, 씨발.
돌아와. 토마스 죽었어.
귀찮게 하네.
도망쳐야 되는데, 호자가 레이저 쏘는데 타워 깨지니까 도망칠 수가 없네.
타워도 깼으면 가죠.
홍치, 개피. 컷.
오.
어? 진짜 먹었나?
아이, 내 평타가, 오, 이 씨발. <laughs> 진짜 먹었네?
<laughs>
니 평타가 뭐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니 평타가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laughs> 아니 그
슬슬 립을 챙길 때야.
제가 몰라봤습니다.
왼쪽 가야 될 듯.
어쩌라고, 얘들아, 어쩌라고. 아, 근데 뒤치기 할 만한 그런 여건이 안 되네? 그냥 긁기만 해야겠다.
어. 아, 토마스가 뒤에 있네.
계속 저기 뒤에 보고 있어서 레베카가. 너네 못 막잖아, 시전해야겠다.
어, 잠깐만.
어?
아이고.
저거, 저거 어떻게 살려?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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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떻게 살려? 이거야말로 어떻게 살려? 어, 어니?
<laughs>
어떻게 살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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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전 썼습니다. 근데 애들 더 나오면 싸워도 되지 않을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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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토마스 바로 왔네.
자, 좀, 조금 빨리, 너무 빨리 가는 게 아니었을까?
뒤에 레베카, 뒤에 아이작까지.
아, 어, 어, 나이스, 오, 두 명.
어, 나이스. 아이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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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한번 케어해줘야 될 듯.
에픽 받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사실 우리가 이긴
어,
야,
건
이겼어.
너희는,
우리가 이긴 건 도일이 존나 잘해서가 아닐까?
너희는
그냥?
<laughs> 어이, 저 그냥 계속 맞기만 했는데요?
져야겠다, 야.
네, 셋이서 저 못 잡아요.
아까 아이작 딱 포기하더라.